안녕하세요, 돈보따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림 신제품 이름 맞추기 이벤트입니다. 간단하게 참여하셔서 하림 제품 세트 받아가세요. 먼저 내용 더보기에 이벤트 링크를 클릭하세요. 하림 이벤트 블로그로 들어가는데요. 먼저 블로그 이웃 추가를 하시고 게시물에 하트 공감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댓글에 정답을 적으시면 되는데요. 정답은 토마호크입니다. 정답을 적고 친구 소환을 해야 되는데요. 글 적는 아랫부분에 골뱅이 표시를 누르면 블로그 이웃 친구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글을 작성하면 끝인데요. 또 다른 돈벌기 정보를 보시려면 우측 위에 카드를 누르시거나 내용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